나 국기 모르는데 국기 보고 나라 맞히기 해볼까? 저 국기에 일도 모르거든요?
한잔해.
진짜로? 풀어보겠습니다.
크로마키 켜고 타이겐 다시 열까요?
태국. <laughs> 어?
걍 꺼라.
브라질!
반타작만 가보자.
스웨덴인가? 아, 멕시코. <laughs> 잠깐만.
제발.
응?
타비 타비야.
나 모르겠어. 베벌리힐. <laughs> 그냥 갑자기 떠오른 단어임. <laughs> 어! 스웨덴!
어, 몰라
갈 수 있음.
모나코래요.
넘김.
<laughs> 스웨덴.
얜 뭐 스웨덴만 하네. 스타벅스.
아, 이건 진짜 스웨덴이다. 어?
전에 에반게리온도 그러더니 이번에 스웨덴.
이건 진짜 스웨덴인가? 잠비아래요. 미국!
야 타비야 은근슬쩍 이거 어디래요? 이러면서 우리를 동급으로 만들지 마라.
<laughs>
타비야 우리 그냥 끄는 게 어떨까?
어! 이거, 이거 진짜 스웨덴임. 이건 진짜 스웨덴임. 아니었어. 뭐야? 이거 케냐인가?
타비야 그 건강하자.
어? 어!
스웨덴 아시잖아.
스웨덴이다. 이거, 이건 스웨덴이다. 아.
타비 북한 캐냐?
어, 이게 스웨덴인가? 어?
걍 색 두 개면 다 스웨덴이라고 하네.
<laughs> 어, 스웨덴인가?
아라하시 타비가 혹시 스웨덴 말이었니?
어? 스웨덴인가?
비상.
어? 어, 스웨덴, 스웨덴, 스웨덴. 아일랜드.
북쪽 국기 하자 크크크크크.
어, 스웨덴. 어, 러시아. 어, 캐나다.
접어.
이거 알아. 이건 캐나다다. 스웨덴, 스웨덴, 스웨덴.
스웨덴이다.
타비야, 즐라탄이 모르면 말하지 말라더라.
아, 아. <laughs>
어, 이제 큰일 났다.
진짜 심하잖아. 팔 세 개 맞추기 할까요?
스웨덴인가? <laughs> 아니. 아, 싱가포르. 어, 스웨덴이다. 이건 진짜 스웨덴임. 잉글랜드.
스웨덴 뽑기 천 원인가요?
스웨덴임. 아이슬란드. 스웨덴임?
스웨덴인
뉴질랜드임. 아, 왜 이렇게 비슷해?
혹시 지구의 나라가 스웨덴밖에 없나요?
아, 국기 왜 이렇게 비슷해? 스웨덴인가?
타비가 살던 이러고 스웨덴 틀리면 진짜 레게노 크크크.
핀란드. <laughs> 심지어 스웨덴도 비슷하게 생겼잖아.
인생인 그냥 스웨덴이 좋음 크크.
아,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아니야, 진짜로.
일부러 안 웃겨도 돼.
생긴 게, 생긴 게 약간 좀, <laughs> 생긴 게 좀 그렇게 생기지 않았나?
이딴게. 그래임.
음. 음.